자, 오늘 엠케이 이백 요 집어등으로 깔치들을 집어해 가지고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전원을 켜보겠습니다. 보면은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등이 들어오거든요. 캠핑할 때 사용하기 좋은 등. 티탄 와이어 케미 채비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요걸로 할 거예요. 케미를 끼워 가지고 사 밀리미터. 채비는 상당히 단순하고 쉽습니다. 합사줄에 방금 보여드린 거 맨도래 쪽에다가 연결 지어주고요. 장착하고요. 깔치는 뭐 모르는 분들이 없겠지만 역지그 방향으로 바늘이 아래를 보게 끼웁니다. 워터맨에서 나온 핑크색 웜을 쓸 거예요. 반갑습니다. 다잡을 꼰입니다. 오늘 경남 거제도에 위치한 칠천도가 엄청 깔치로 핫하길래 가려고 하던 중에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는 자반나티비 형님에게 좀 이렇게 도움을 받게 됐어요. 어제 여기 오셔가지고 상당한 마리수와 사이즈 좋은 깔치들을 이렇게 손맛을 보셨다 해가지고 소개를 해주셨어요. 이쪽은 경남 고성에 위치한 동해면에 있는 포인트고요. 방파제에서 오늘 낚시할 건데 먼저 와 계신 분들이 채비를 하는 동안 계속 잡으시는 것 같아요. 저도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올해 처음 온 거거든요. 어, 한 사오십 분 지나면은 중들물이 되는 상황인데 물이 이제 차면 찰수록 훨씬 더 기대가 돼요. 제가 재작년에 볼락하러 왔다가 꽝을 치고 돌아갔던 곳입니다. <laughs> 예, 오늘은 꽝을 안 치고 대박 칠 수 있기를 바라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시작은 오 그램이고요. 볼락대를 준비를 해왔습니다. 보통 에깅대로 많이 하는데 볼락대로도 충분히 많이 잡을 수 있거든요. 조금 먹이고 치면 잘 걸려 형님. 바로 채는 것보다 톡 하면 약하게 감아주면서 애가 더 확 먹게. 좀 이따 끼울라 했는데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필살기를 좀 빨리 써야겠어. 어, 또 형님이 돼지고기를 아주 알차게 준비해왔습니다. 뒷다리 살인데요. 이걸 꼽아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 끝자리 하시던 분들이 가셔가지고 자리를 최고로 좋은 자리에서 하게 됐습니다. 오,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오, 멀리에서 입질이 잘 들어오네.
오케이. 올해 첫 풀치입니다. 와, 손맛 좋아요. 볼락대로 잡으니까. 힘 좀 쓴다. 행이 거보다 큰갑다. <laughs> 저항이 격렬합니다. 오, 씨알 좀 괜찮아 보여요. 오, 좀 크다 이거. <gasps> 사이즈 좋다. 자, 살벌한 사이즈가 나왔습니다. 제 손가락 기준으로는 한 삼 지 정도 되는데요. 포인트 소개해주고 정보 주신 자반나티비 형님에게 감사함을 전합니다. 나이스! 아, 입질인데 빠졌다. 아, 또 빠졌다. 아하. 이 점 오 그램의 걸프웜입니다. 갈치에 그렇게 잘 든다는 걸프웜. 히트! 아, 뭐 그렇게 작지도 않아. 이 점 오 그램 바꿔가지고 하니까 입질이 훨씬 시원하게 오네요. 거의 뭐 일회용품인데 이거. <laughs> 웜이. <laughs> 자, 나옵니다. 나옵니다. Good. 와, 살짝 물고 있어. 감아도 안 문다. 감아도 안 물어 확실하게. 히트. 빠졌다. 아, 이제 곧 잡힐 분위기입니다. 물이 조금 조금 흐르네요. 와, 왔다. 얼마만이고. 히트! 꽤 길죠? 오이차. 물이 가니까 이제 또 나옵니다. 한 삼 지 전후 될 것 같습니다. 괜찮네요. 물이 간다 아닙니까? 이게 물이. 집어 밑에 불 보세요. 물이 가잖아 이제. 반응 온다 이제. 물이 움직이니까 이제 입질이 다시 살살 시작됩니다. 좀 잡아볼게요.
히트. 숏 바이트 났을 때 다시 그 액션 주면서 그 얘들이 다시 무네. 그러니까 놓친다 바로. 어? 더하고 빠집니다. 좋았어, 빠졌다. 아, 죽이네. 어? 나도 바로 입질. 와, 여기가 포인트네. 히트! 더블 히트네 형님. 그렇지. 자, 또 한 마리 합니다. 들어가십시오. 고생하셨습니다. 왔어. 우야. 자, 오늘 한 마리 한 마리 잡기가 조금 어려운 편인데요. 딱 이 점 오 지에서 삼 지급 정도 사이즈들 따문따문 나옵니다. 돼지고기를 사온 게 좀 큰 것 같아요. 예민해 엄청. 제가 형님 바늘 큰 거 써볼게. 오 그램 겁나 큰 거. 오, 괜찮다. 와, 입질인데. 오케이. 왔다. 와, 버티는 힘 봐라. 애들이 이젠 또 상층에서 물어주는 패턴입니다. 저런, 물고 있는데 끝에만. 와, 묵직한데 또 왔는데 또 봤다. 세 번째 왔어. 이야, 네 번 연속 입질입니다. 우이차, 나쁘지 않네요. 반짝반짝 때깔 좋습니다. 히트! 역시 이렇게 입질이 와야 재밌습니다. 입질 없을 때는 지루하고 힘들고 갑갑하고 집에 가야 되나 싶고 오만 생각이 다 들거든요. 와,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. 어, 나쁘진 않습니다 형님. 자, 쭉쭉 나옵니다. 그냥 와피죠. 우짜.
아, 뒤늦게 피딩 걸렸나 봐요. 뒤늦게. 중들 물 때는 영 반응이 별로였는데 만조 가까워지니까 좀 나옵니다. 어이차. 자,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한 세 시간 정도 낚시했는데 대략적으로 한 서른 마리 정도 일 인당 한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많이 잡은 편은 아닙니다. 요즘에 상당히 그 깔치 또 인기가 많고 핫해가지고 피딩 걸릴 때는 막 진짜 만쿨 두세 시간도 안 걸려가지고 이렇게 잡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, 저도 그 소식을 듣고 온 거거든요. 조금 아쉽지만 다음에 또 대박 그림을 꿈꾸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